자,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와서요. 오늘 마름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그러면 마름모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는 변의 길이에 따라 사각형을 분류해주는 작업을 먼저 해야 돼요. 자, 그러면 한번 기준을 좀 세워보도록 할게요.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변이 총 4개가 있죠. 그러니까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경우, 즉 두 쌍의 변이 마주보는 변이 모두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 있을 수 있겠네요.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. 혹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는 않고요. 두 변만 같거나 아예 같은 변이 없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선생님은 칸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는 않다. 이렇게 해놓을게요. 그러면 여기에는 아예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다른 경우 또 해당이 되겠고요. 혹은 한 쌍만 길이가 같은 경우도 해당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가는요, 요 변과 요 변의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같고요. 요렇게 요렇게도 길이가 같아요. 하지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는 않기 때문에 요 두 번째 칸에다가 적도록 하겠습니다. 나 같은 경우에는요, 기울어져 있어서 이게 비교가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요 삼각형의 변이고요. 요 삼각형의 변이고요. 요런 것들을 이용해서 살펴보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똑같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나에다가 적어주고요. 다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도요, 길이를 재어보면 요렇게랑 요렇게는 같은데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는 않았고요. 라 같은 경우에는 하나, 둘, 셋, 네 칸짜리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여기에 적도록 하겠습니다. 마는요, 두 칸, 두 칸짜리 삼각형의 변이에요. 두 칸, 두 칸, 요거고요. 두 칸, 두 칸, 두 칸, 두 칸. 그러면 결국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에 해당이 되겠네요. 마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바도 한번 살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결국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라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요거를 찾으라고 한 이유가 바로 오늘 배울 마름모랑 관련이 있겠죠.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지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. 오늘 학습 목표에 나왔던 마름모가 바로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입니다.